자기 뭐 버릴 거 있으면 바로 말해줘. 내가 다 버릴게.
그래, 버릴 거 없어? 오, 온다, 온다.
아, 좀만 더 뽑게. 한 번 더 아니면.
이제 발권. 아, 저는 어제 이사를 하고 오늘 친구가 제주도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지금 아직 리모델링이 좀 덜 돼가지고 지금 짐들이 막 이렇게 덜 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주워 바르고 아무거나 주워 입었습니다. 지금 친구를 데리러 공항으로 가볼게요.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뭐하고 계세요?
야, 아니 어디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안싸기.
<laughs>
안싸기. 아니, 너가 왜 제주도에 있냐고.
아마 몰라, 나 지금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제주도에 있냐고. 감사합니다.
나 떨어졌어. <laughs> 됐어.
나도.
뭐라.
이렇게 먹어야
오. 오. 음, 맛있어?
응.
아! 아!
<laughs> 찍고 있어요?
<laughs> 찍고 망했다.
내가 찍어줄게. <laughs> 다 붙여가지고.
이런 레일등 아니라고 하셨죠?
네네네, 그냥.
주의해야 될, 어, 주의해야 될 게 있어서.
안녕. 네, 여러분 정말 정말 오랜만이죠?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정말. 인스타에도 먼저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는 지금 제주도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주도고요. 오늘은 짧게 간단하게 같이 준비해요를 해볼게요. 뭐 어디 가거나 이런 건 아닌데 신제품들도 빨리 써보고 싶고 그래서 간단하게 데일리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입술이 요즘 너무 건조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요즘 굉장히 즐겨 쓰는 건데 클라뷰 거고요. Nourishing Care Lip Sleeping Pack입니다. 요즘 이거 없으면 못 사는 정도? 진짜. 이게 슬리핑 팩인데 그냥 건조할 때마다 발라주고 있어요. 각질을 빠르게 잠재워주더라고요. 지금 기초까지 해준 상태고 선크림은 귀찮아서 패스. 오늘은 쿠션을 써줄게요. 문샷 마이크로 글래시 핏 쿠션.
피부 전체적으로 굉장히 균일하게 발리고 어, 깔끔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사를 했는데 리모델링이 생각보다 좀 많이 늦게 끝나가지고 좀 중간중간에 좀 떠돌이 생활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 굉장히 많은 힐링을 하고 어, 많은 생각도 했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고 빨리 촬영을 하고 싶다 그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 에뛰드에서 굉장히 뭔가 큰 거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뭐냐 허쉬 적혀있는 거 보니까 허쉬 초콜릿 그거랑 콜라보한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약간 이렇게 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보내주신 지 좀 됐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서야 이렇게 풀어봅니다. 아무튼 제가 허쉬 초콜릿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거랑 같이 콜라보를 했다고 하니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요걸로 색조 화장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섀도우인 것 같아요. 섀도우 팔레트. 섀도우 팔레트인 것 같고 다음 아, 요거는 브러쉬입니다. 브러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저는 이것도 브러쉬인가요? 이렇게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또 섀도우 팔레트인 것 같아요. 어, 맛있겠다. 다음은 네, 요거는 틴트입니다. 네, 요것도 틴트예요. 귀여워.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요거는 쿠앵크 초콜릿입니다. 오늘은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좀 데일리한 쿠앵크 초콜릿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브러쉬로 한번 써볼까요? 아, 요거는 총알 브러쉬네요. 브러쉬도 정말 깨알같이 귀엽습니다. 얘는 이런 섀도우 브러쉬입니다. 여섯 가지 색상을 다 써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밝은 색의 흰기가 많이 섞여있는 이런 피치 색상을 엄지손톱보다 조금 큰 브러쉬로 눈두덩 전체적으로 발라서 좀 눈두덩을 밝혀줄게요. 뭐 아무튼 그래서 저는 제주도민이 되었습니다. 어제 또 전입신고까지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지금 약간 발등에 불 떨어진 게 제주도는 차가 없으면 이동하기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뭐 운전할 마음도 없고 차 살 마음도 없었어가지고 면허를 안 따고 있었어요. 이제는 차를 끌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운전면허를 빨리 따야 돼요. <laughs> 일단 지금은 어 그냥 버스 타고 다니고 있는데 이거 아까 보여드렸던 이 브러쉬로 이 색상 가볼게요.
아우, 요 며칠 동안 이렇게 막 화장도 잘 안 하고 다니고 근데 오늘 오랜만에 좀 신상 제품으로 메이크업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너무너무 떨려요. 솔직히 저는 진짜 오랜만에 뵙는 거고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좋아하실까 정말 걱정도 많이 하고 아무튼 전 걱정쟁이에요. 걱정쟁이. 걱정을 너무 많이 했고 그리고 저는 올해 서른 살이 되었어요. <laughs> 저는 솔직히 빨리 삼십 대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좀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빨리 삼십 대가 되고 싶다? 그냥 이 생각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토록 바라던 삼십 대가 드디어 됐어요. 그리고 진짜 제가 삼십 대가 됐다고 해서 어른이 된 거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아직도 좀 애새끼 같다 해야 되나? 좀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언더에도 발라줍니다. 그냥 이제 브러쉬가 조금 따가운 것 같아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허쉬 총알 브러쉬로 와, 나 이렇게까지 뾰족한 총알 브러쉬는 처음 봐요. 굉장히 끝이 굉장히 뾰족해요. 쌍꺼풀 부분에만 살짝 이 정도. 그리고 이 색상으로 아이홀 부분에 이렇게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오늘 아주 웜 웜한 메이크업입니다. 이거를 새끼손가락에 살짝만 묻혀가지고 눈 앞머리에 이렇게 다음 이 색상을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올 붓펜 라이너입니다. 이 색상을 살짝 아이라인을 스머지 시켜줄게요. 마스카라는 지방시 거 써줄게요. 쉐딩, 쉐딩. 이거는 롬앤 건데 이거 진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쿨 톤 색상인 오트그레인 색상인데 이게 확실히 쿨 톤용 쉐딩을 써주니까 쉐딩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되고 제 얼굴 톤에 쫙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쉐딩을 쓰고 나서는 아, 다른 쉐딩 못 쓰겠더라고요. 근데 쿨 톤 분들도 아, 쉐딩 나 좀 뜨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오트그레인 색상 롬앤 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윤곽도 확실히 확 더 잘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 쓰다가 이제 다른 뭐 기존에 썼던 쉐딩을 쓰면은 뭔가 떠 보인다 해야 되나?
이렇게 눈썹도 살짝씩 터치해주면서 경계 부분을 조금씩 풀어줄게요. 이거는 헤라에서 보내주신 건데 이게 좀 보내주신 지 조금 됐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서야. <laughs> 자, 스파이시 누드. 이거 난리 났죠? 대란템이죠? 이거 완전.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사백이십구 번 네이키드 아몬드 색상이에요. 오, 요런 느낌. 이거는 이백칠십구 번 무디. 무디 색상입니다. 이거는 코랄 색상 같네요. 음, 아니 향도 되게 좋아요. 요거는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사백이십이 번 란제리 색상입니다. 어플리케이터가 굉장히 통통해요. 그래서 굉장히 입술에 글로시하게 통통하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은 스파이시 누드 밤 색상으로 블러셔를 한번 해볼게요. 립은 처음에 딱 발랐을 때보다 살짝 시간 지나니까 더 예쁘게 색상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빼볼게요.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빼지 말고 뒤로, 뒤로 이렇게 빼면 조금 더 볼륨이 잘 삽니다. 옆머리가 아주 볼륨이 잘 살았죠? 메이크업 완성! 오늘 일단 냉장고도 들어오고 해서 냉장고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주방 쪽에 대충 정리를 했습니다. 별건 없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원래는 되게 파릇파릇했던 앤데 이사 오면서 조금 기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어떻게 잘 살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배고플 때마다 <laughs> 먹는 배예요. 밥이나 이런 거 무거운 거 먹기 싫을 때 먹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컵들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네, 이렇게 삼총사인데 색감들이 예쁜 컵이에요. 이거는 Happy Birthday라고 적혀있고 이런 잔디색, 연두색이고 정말 딱 우유 따라 먹기 좋은 컵이고, 이거는 귀여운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주황색 컵이에요. 이건 제가 예전에 오브젝트인가 거기서 샀던 컵입니다. 그리고 얘는 우무에서 샀던 텀블러고, 이거는 네, 그냥 컵들이에요. <laughs> 빈티지한 컵들입니다. 그리고 뭐 그냥 햇반. 햇반 아직 밥솥이 없어가지고 햇반이랑 어, 스팸, 얘는 얘랑 이렇게 두 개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트 국그릇입니다. 얘들 이 컵들이랑 요거는 뭐냐 당근마켓에서 샀어요. 아, 그리고 요 조명 정말 예쁘지 않나요? 친구가 저 이사한다고 요거를 선물로 사줬어요. 빈티지 조명을 요렇게 달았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파랑파랑한 것이. 그리고 오늘 들어온 냉장고예요. 배도 고프고 밥도 먹기 싫고 그래서 빵을 한번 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빵집이 있어요. Let's go! 안녕하세요. 오. 요거 하나 주세요. 네. 이렇게 포장을 해왔어요. 제가 너무 막 들고 와서 조금 망가진 듯? 말차, 팥이랑 말차 빵이고요. 요거는 항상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네, 아무튼 하리보 젤리, 이거는 스마일초입니다. 귀엽죠? 여기다 꽂아볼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귀엽다. 어제부로 전입신고도 마쳤고 기나긴 리모델링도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입도 기념, 네, 혼자만의 소소한 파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먹읍시다. 아. <laughs> 오늘 어, 여러 가지 배송이 온 게 있는데 어, 미니 하울 한번 해볼까요? 일단 먼저 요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는 오늘의 집에서 산 건데 그걸 샀어요. 그 뭐지? 드라이기 거치대. 저는 이게 진짜 꼭 필요하더라고요. 전전집에 살 때도 이거를 사용하긴 했는데 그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버렸나? 그래서 이번에 다시 샀는데 저번에는 그 화이트로 샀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이런 살구살구한 핑크 색상을 사봤어요. 요거를 붙이고 이렇게 끼우면은 이렇게 붙어요. 벽에, 화장실 벽에 딱 붙이면 여기에 드라이기를 거는 네, 그런. 저는 욕실에서 머리를 말리는데 이렇게 드라이기 거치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삶의 질이 다르더라고요. 짠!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딱! 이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다음 언박싱 해볼 제품은 짠! 이게 뭘까요? 요거는 액세서리 보관함이에요. 어우, 정말 여기는 구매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딱 맞춰놓고 이렇게 판매 오픈 딱 되자마자 바로 사야 되는 곳인데 원래 사고 싶은 게 있었어요. 벽에 이렇게 다는 벽 선반 같은 거 사고 싶었는데 놓쳤어요. 품절이 돼가지고. 두 번째로 사고 싶었던 요 액세서리 보관함은 다행히 결제에 성공을 해서 이렇게 배송이 왔어요. 짜라란. 아, 아, 아. 너무 예쁜데요? 진짜. 사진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인기 많은 이유가 있었어. 이렇게 열어서 이 목걸이랑 이런 거 넣고 이쪽은 반지랑 뭐 귀걸이 같은 거 꽂고, 제가 이런 나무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이런 액세서리 보관함도 약간 이런 나무 느낌으로 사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액세서리들을 다 이사 오면서 좀 많이 버려가지고 별로 없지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목걸이를 걸어봤어요. 일단 귀걸이는 이렇게 두 개만 꼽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약간 이런 핀 같은 거는 이렇게 밑에다가 놔두고요. 뭐 이런 시계 같은 것들도 이거를 밑에다가 한번 이렇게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액세서리들을 넣어봤습니다. 짠! 자, 다음은 행거예요. 여기 바로 뒤에 보이시는 방이 옷방인데 옷을 놔둘 공간이 많이 부족하고 이 단으로 이렇게 세우는 네, 그런 행거를 하나 샀습니다. 일단 지금 옷방 상태를 보시면 음, 네. 원터치 고정 장식 이런 거 같은데 인가? 행거 설치 완료. 여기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고요. 자, 이 캐비넷은 제가 한 삼 년 정도 전에 산 캐비넷인데 여기 안에는 좀 얇은 여름 옷들이나 모자 같은 거. 네, 안에는 아우 너무 지저분해서 못 보여드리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조명이에요. 지금 이제 분위기 있는 옷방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조명을 하나 갖다 놨고요. 이, 이 위층에는 니트, 니트들이고요. 이 밑에는 뭐 셔츠, 좀 긴 셔츠나 원피스, 어, 트렌치코트, 뭐 롱패딩 이런 게 있고요. 여기는 퍼자켓들, 좀 짧은 퍼자켓들, 여기는 바지랑 롱스커트들을 걸어뒀습니다. 여기 안에는 가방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면 옷방 정리 끝.